언니 한번 이거 금방 나온 거 뜨, 따뜻한 거 한번 드- 먹어봐요. 어때요?
이 맛있어요. 맛있어.
아, 차갑게 먹는 것보다 이것도 괜찮죠?
땡.
아, 사장님, 사장님도 이거 금방 나오면서 드신다면서요?
예.
아,
저희는 막 이렇게 제품화 해가지고 막 나올 때 맛을 보기 위해서 한 두어 개씩 서로 맛봐요.
아, 오늘 잘 나왔나 이게?
예.
아, 발효가 잘 됐나?
예.
아, 그것도 중요하겠네요.
예, 그럼요.
아, 그렇구나. 진짜 맛있네요. 그지? 이게, 이게 뜨뜻하게, 이거를 그러면 얼린 거를 뜨거운 물에다가 이게 담궜다가 나중에 먹던지 아니면 끓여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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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으면 렌지에 컵에다 따라갖고 렌지에 돌려서 드셔도 돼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저는 감기 기운이 좀 있을 때는 차게 안 먹고 따뜻하게 데워서 먹어요.
아하. 음. 여러분.
근데 이건 여름에 슬러시처럼 애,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것도 좋겠다. 슬러시처럼. 근데 애들도 잘 먹겠어요, 이거.
예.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이걸 먹어버릇하면 어, 이 장이 유익균 활동을 잘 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 손자가 걔는 뭐만 먹었다면 바로 화장실 직행이에요.
예.
그 살이 안, 너무 잘 먹는데 살이 안 쪄요.
저희 아들이 그런데.
근데 이거 먹은 뒤로는 우리 딸애가 엄마 장이 너무 좋아졌어.
어머.
화장실 직행을 안 해.
아, 이번에 우리 아들 결혼식 하러 삼월 달에 나오는데 이거 여기서 잔뜩 먹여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정말 그 주위에서 이걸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른 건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근데 변비. 그러니까 이제 변비 같은 건 사람에 또 따라서 체질에 따라 약간씩 이제, 예, 변비하고 장하고 위.
그쵸? 예. 예.
이제 혈액을 맑게 해주는지 그거는 건, 예, 맑게 해주는데 그건 이제 일단은 우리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못 드리고 그 세 가지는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대변도 정말 바나나처럼 한가득.
그렇죠. 피를 맑게 해주죠. 황금 대변. 그게 그것도 그렇지만 이게 골다공증에도 사람들이 많이 먹고 또 당뇨 있으신 분들도 이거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간 기능 개선에도 굉장히 좋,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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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로하거나 그럴 때 이걸 드시면 좋은가 봐요.
예. 그 저희는 그냥 보약, 보약이다 생각하고 그냥 먹어요.
피로할 때 많이 먹으면 좋은가 봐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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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는 낫또 이렇게.
또 이거 드시면 따로 유산균을 드실 필요가 없어요.
음. 이게 뇌졸중에도 예방에도 좋다는데 낫또가 뇌졸중 예방에도 좋다는데 언니 진작 먹을 걸 잘못했네. <laughs> 진작 먹을 걸 잘못했네 여러분. 혈전을 용해하는 그런 저기도 있대요.
예.
그리고 피부는 진짜 좋아진다는 걸 사장님을 보면 알 것 같아. 나는 태어난 아기의 피부처럼 있는 사람은 지금 처음 봤어요.
아, 그랬어요.
아, 진짜 태어날 때 그 아기 피부 있잖아요. 딱 그 아기들 피부처럼 그렇게 촉촉하기도 하고. 아, 진짜 놀랐어요. 잠을 푹 자시나?
잠은 많이 못 자는 편이에요.
못 자는데도 그렇게 피부가 좋아요? 이야, 그럼 낫또 덕을 본 것 같다. 낫또 덕을 본 것 같아.
그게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아, 그죠?
예.
아니, 이게 사장님이 피부만 좋은 게 아니라 낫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깨끗한 피부는 못 봤거든요.
예.
화장으로 메꾸는 건 봤어요. 화장으로 메꾸는 건 봤는데 맑고 깨끗해. 진짜 맑고 깨끗해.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거는 밖에도 깨끗해, 안에도 깨끗해, 맑고, 사장님의 피부도 맑고 깨끗해. 더 이상 좋은 게 없어. 이거 얼려서 가는 거죠.
예.
이게 몇 개에 얼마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삼십 개에 오만 오천 원, 육십 개에 십만 원이에요.
예. 그리고 이 어간장은 이게 저- 전부 다가 양파를 백 퍼센트 물 한 방울 안 들어가고 백 퍼센트 발효, 발효해서 만든 건데 요거는 하나에 만 삼천 원.
다, 예. 예.
그리고 뭐든지 먹어도 돼요.
예.
국에도 넣어도 좋고 오뎅국에도 좋고 뭐 미역국에도 좋고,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는 비벼 먹기도 좋고 요거 요거 뭐지 이거?
예. 또 찍어 먹는 거 또 예.
양 이거 만능 간장 찍어 먹는 거, 김 구워서 그냥 찍어 먹고 그런 거 최고.
예. 예.
초밥에도 좋고 다 좋죠.
예. 예.
아, 이거 김치 같은 거 해도 샐러드에도 다 좋고 어간장 이거는 저는 저는 월남쌈 하시는 분들 이 소스 저는 월남쌈 할 때 이걸로 한번 해볼 참입니다, 여러분.
예.
자, 저도 요거를 오늘 사갈랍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도 많이 주문하시기 바래요. 자, 요게 낫또를 먹기 힘드신 분들 절대로, 그리고 이거는 믿을 만하다는 거는 뭘로 느끼냐? 얼려서 간다는 것 때문에 저는 믿을 만합니다. 왜냐하면은 보통은 이렇게 해놓은 것들은요, 실로에서 얼마를 대도 이게 상하지는 않더라고요. 이유가 있겠죠? 왜 안 상하는지? 그런데 이 집 거는 발효가 돼갖고 빵빵하게 일어난답니다.
예. 예.
그죠? 그러니까 네네 그러니까 얼려서 가요.
빵빵하게.
얼려서 가고, 그리고 이게 지금 요 상태가 지금 슬러시 상태거든요.
예.
슬러시 상태인데 여름에 슬러시 상태로 먹으면 어떤지 제가 한번 슬러시 상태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오늘 몇 개를 먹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바쁠 때는 그냥 아침에 얼른 하나 갖고 나가서 녹으면.
예. 여름에 슬러시 먹는 기분이다.
예.
여름에 막 더울, 더울 때 이거 하나 꺼내가지고 이렇게 딱 슬러시 된 상태로 먹으면 너무 시원하겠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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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산에 갈 때도 하나 딱 넣어서 넣어가지고 예.
산에 갈 때도, 그죠? 와, 끝내줘요, 여러분. 이게 진짜 슬러시 먹는 기분이야. 근데도 다른 걸 더 첨가하지 않아도 요것만 갖고도 아주 달지도 않고 청국장 가루를 탄 느낌 들고 낫또 냄새도 나고 이게 와 뭐라 그럴까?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예.
두유 냄새도 나고
드신 분들이 일단은 속이 편하니까 너무 좋대요. 속이 편하단 말씀을 많이 하세요.
위장, 대장, 위장, 대장. 더군다나 피로 회복. 아, 저 같은 경우 요새 그 배옥생 그거 하느냐고 제 잠을 못 잤더니만 피곤한데 이게 피곤을 확 풀어주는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슬러시가 이 안에 얼음이 꽉 차갖고 여기에 삭삭삭 하면서 너무 시원해요.
예. 예.
이게 여름에는 인기가 더 좋겠는데요.
예. 예. 여름에 훨씬 많이.
그죠? 더 나가죠?
예.
아. 자, 여러분 이제 주문 들어가면 됩니다. 저 오늘 몇 개를 먹는지도 모르네. 자, 요거 낫또 요렇게 자, 한번 주문 들어갈게요. 요거 요건 얼마예요? 참 요거 만 삼천 만 삼천 원씩인데 요렇게 세 병을 한꺼번에 삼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는 한 병에 만 삼천 원씩이에요. 예, 삼만 구천 원이에요.
요렇게 택배비 없답니다, 여러분.
택배비는 없습니다.
저도 싸갈랍니다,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